안녕하십니까, 텝스의 신의 김태희입니다. 오늘은 이제 텝스 이십 주년을 맞아서 저희가 annual conference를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텝스 시험을 직접 만드시는 분들과 대화를 하게 되면 이제 텝스를 문제를 만드는 것에 대한 이런저런 정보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찾아오게 됐는데, 생각해보다 너무나 많은 정보를 얻어가고 갑니다. 가지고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여러분께 한번 정리를 해드리려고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이제 사람들도 많고 이제 많이 떠들 수 없어서 많은 얘기는 못하겠지만은 이제 제가 여기서 알게 된 정보가 여러분들의 텝스 공부에 정말 크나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정말 뿌듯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텝스 이십 주년 세미나를 와가지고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일을 알게 된 게 많은데요. 여러분들께 제가 이제 알게 된 내용들이 어떤 내용인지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첫 번째 세미나 같은 경우는 이제 텝스가 이제 그 문제들을 각각 어떻게 분류하고 있게 되는지를 좀 알게 되었었습니다. 제 인강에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는 게, 그래서 텝 특히 토픽 문제 같은 경우는 진짜 밑줄을 그어서 풀 수 있는 문제가 있고 밑줄을 그어서 풀 수 없는 문제 타입이 있다라고 현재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텝스에서도 그 토픽 문제를 그냥 토픽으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 토픽 문제를 이렇게 correct스러운 토픽이 있고 infer스러운 토픽이 있어서 난이도가 바뀐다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테, 그 텝스 같은 경우나 토플이나 토익이나 이렇게 모든 영어 관련된 시험은 이제 C E F R이라고 하는 그 어떤 이제 국제 영어 인증 시험 그런 걸 거치게 되는데, 그래서 그 시험에서 난이도를 어떻게 결정하는지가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 등급이 제일 낮고 일 플러스 등급이 제일 높은 것인데, 여러분이 이제 텝스 시험 보시면은 자기 등급이 이제 이 플러스라던가 일이라던가 일 플러스라던가 적게 있는 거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등급 같은 경우는 씨이에프알에서 결정한 등급에 맞춰서 문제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텝스라던가 토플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환산될 때에는 그 기준에 맞춰서 이제 환산이 되기 마련인데, 텝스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어려운 것은 설명할 수 없죠. 근데 다만 이제 우리가 알게 된 것은 이제 텝스에서는 토픽 문제들을 전부 다 등급 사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등급을 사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 문제가 토픽스러우면서 살짝 correct스럽다고 하면 등급을 삼 등급까지 간다고 하고, 그다음 topics고 밑줄을 그어서 풀 수 없는 문제 같은 경우는 등급이 한 단계 더 올라서 이 등급 정도라고 생각한다고 저희가 배웠습니다. 그래서 correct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등급 자체를 삼 등급, 그다음에 correct도 토픽스러운 토픽 같은 경우는 이 등급으로 내려가고 토픽스러운 correct 같은 경우, 아니, infer스러운 correct 같은 경우는 사 등급으로 간다고 하고, infer 자체가 삼 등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infer 자체가 삼 등급인데 토픽스러운 infer는 삼 등급, correct스러운 infer는 사 등급을 준다고 이런 중요한 정보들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 자체가 제가 되게 소름 돋다고 생각했던 것은 제 인강에서 문제를 푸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어요 라고 하면서 계속 저희가 설명을 하는데, 그 두 가지가 있다라고 하는 것과 완벽히 일치한다는 점에서 사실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텝스가 문제를 그렇게 내고 있는 게 맞구나 이런 느낌의 확인을 받을 수 있어서 저한테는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